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12월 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된 하루 주셨습니다. 또 말씀 속에서 또 찬양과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86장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곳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오늘 허락하신 말씀을 로마서 8장 5절에서 7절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아멘. 어저께 함께 말씀을 나눈 것처럼 영을 따르는 자는 성령의 생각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마찬가지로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요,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즉 성령님이 원하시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보다 정확하게 말하면 성령님의 컨트롤 밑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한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뭘 주시죠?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에 무엇을 집어넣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에 뭘 집어넣고 계십니까? 곰곰이 한번 살펴보세요. 더럽고 악하고 추한 것들이 입력되지 못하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남을 험담하거나 불평하는 일을 반복하게 되면 그것이 내 안에 들어와서 일하기 때문에 과감히 끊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0장 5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저희 큰아이가 UC 산타바바라를 이제 몇 년 전에 졸업했죠. 뭐 들어가기 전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산타바바라 학교가 그 파티 스쿨인데, 아, 내가 이 학교 다니면서 파티만 하면 어떻게 하나 그런 걱정을 하면서 이제 대학에 갔죠. 몇 개월 지난 후에 저희 큰아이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빠, 엄마, 나 마치 seminary 다니는 것과 같아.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곳에 가서 정말 좋은 그 서클을 만나고 크리스찬 서클 안에서 훈련받고 또 이제 훈련을 시키면서 정말 참된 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을 갖고 어떻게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금요일 날 파티를 이제 아이들이 막 하면 뭐 정신없이 뭐 잠자고 일어나고 그러면 토요일 날이 뭐 그 파티한 곳은 뭐 엉망진창 아니겠어요? 그런데 저희 아이가 속해 있는 그 서클에서는 그걸 clean up 하러 다닌다는 거예요. 이 그만큼 우리에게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 환경보다 무엇을 마음속에 집어넣는가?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도록 내 마음을 오픈하고 훈련받고 또 예수님께 집중했을 때 어떤 일이 나타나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생각할 때 여러 가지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지만 이 두 가지 측면을 우리가 더 강조하면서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인사이트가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3장 1절 하반절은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첫 번째는요, 우리의 사도이신 예수 그리스도이고 두 번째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도이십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그 사도의 의미는 전권 대사예요. 즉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권위와 권세를 위임받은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면서 하늘의 그 권세, 땅의 권세 모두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권세를 우리를 위해서 쓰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우리의 사도다라고 하는 의미가 뭐냐면 예수님께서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다스리시고 나의 힘이 되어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이신가요? 또한 두 번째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라고 했어요. 여러분, 대제사장은 하나님과 인간을 연결시키는 직분이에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요, 하나님과 인간의 그 사이의 중재자인 거예요. 우리의 고통이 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멀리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 하나님은 멀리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통하게 되면 하나님과 한 라인, 정말 그 이머전시 라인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힘들면 힘들수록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그분의 임재를 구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 그러니까 누구에게 집중하라? 사도이신 예수 그리스도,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할 때 은혜와 평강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이렇게 힘든데 어떻게 예배할 수 있습니까? 아니, 이렇게 힘든데 어떻게 기도할 수 있습니까? 근데 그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님을 붙잡고 살아가라. 예수님을 묵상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라. 그러면 그 고민이 더 이상 내 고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는 응답의 시간을 기다리는 귀한 축복의 과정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은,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차원을 뛰어넘는 분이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성경 이사야서 55장 8절 9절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이 내 앞에 놓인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 주실까?
이 하나님께서 걱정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걱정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바둑 구단하고 이 바둑 아주 초보인 사람하고 바둑을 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바둑 구단은 그 초보의 수십 수를 앞서갑니다. 마찬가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는요, 우리는 정말 비기너, 초보인데 하나님은요, 이 바둑 구단을 뛰어넘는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또 전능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차원을 뛰어넘고 우리의 일함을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을 깊이 묵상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 또 하나님의 일하심은 경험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확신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십니다. 아멘이시죠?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앞에 오늘 또 기도하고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 가슴 속에 품고 성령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마음껏 경험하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요, 이제 성탄절쯤이 되었습니다. 교회 안과 밖에 소외되고 어려움에 처한 영혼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회복의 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돕고 나눔으로 온전한 크리스찬의 삶을 사는 지체들이 우리 교회 안에 늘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은혜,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과 은혜 속에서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제 교회 밖에 있는 지체들, 교회 안에 있는 지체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귀한 은혜가 이번 성탄절 즈음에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